네, 제가 흑을 잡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秒読みを始 めます。
상대는 삼삼에 도는 사람인데요.
秒読み を始めま す。
네, 역시 삼삼에 도왔네요.
いち、に、さん、
그러면 사면성을 펼쳐보죠, 한번.
に、
요즘에 거의 안 도주는 포석인데
いち、に、さん、し、ご、
상당히 유력, 유력하다고 생각합니다. 붙이고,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네, 끼워왔네요. 단수를 치고 이어야죠.
いち、に、さん、し、いち、
음, 네, 하나 젖히고 젖혔을 때 늘어가서 이런 식으로, 네, 가끔 뒀습니다.
に、さん、し、ご、ろく、なな、
단수를 하나 치고 손을 빼겠죠. 네, 기어갔네요.
いち、に、さん、し、ご、ろく、
음, 네, 상대는 철저하게 실리를 챙기고 있는데요.
さん、し、
네, 중앙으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음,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이거 하나 끌어놓을까요? 네, 하나 끌어놓죠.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いち、に、さん、し、ご、ろく、
먹었을 때 늘어서 그쪽에서 빠져옵니까? 음, 하나 빠져놓고 단수를 칠 때 안 받단, 안 받는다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네, 늘어놔야죠.
いち、に、ろく、
기어나요, 여기다? 밑을?
に、さん、し、ご、
음, 거기는 별로 그렇게 큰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いち、に、
네, 단수를 하나 쳐 놓을까? 이건 모르겠네.
ご、ろく、なな、
네, 한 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이번에 완전히 우주류 전법으로 한 판 두고 있네요.
に、さん、
똑같이 도옵니까? 네.
いち、
상대도 기세로 도우고 있습니다.
に、
이런 바둑은 너 처음 보네요.
し、ご、ろく、なな、
음, 네.
いち、に、
늘고
いち、
하나 기어놓고 이제 중앙에서 또 이제 삭강을 해온다는 뜻인가요?
ろく、いち、
야, 똑같이 진행되네 진짜 이거.
さん、し、ご、ろく、なな、いち、に、さん、
<laughs> 야, 재밌네요 아주. 처음 보는 바둑이 됐습니다.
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대단합니다.
いち、さん、し、
하나 막아가고요.
いち、
이제
さん、
너희 집이 어디 있냐 이거죠.
ろく、
네, 이거 잡으러 가겠습니다.
いち、に、
붙여오나요? 상대는? 네, 거기 붙여서 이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다 그런 뜻인 것 같은데요.
に、さん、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일단 젖혀 가야겠네요.
いち、
이 단 젖혀 올 것 같은데 이 단 젖혀 올 때 어떻게 도나?
さん、ご、ろく、なな、
가만히 빠지나?
늘어왔네요. 네, 이제 이 돌은 절대 죽지 않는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이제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는.
いち、に、さん、
네, 느낌이 뭐 조치훈 선생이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대국자.
し、ご、ろく、なな、はち。
네.
いち、に、さん、
어느 쪽이 약한 돌이냐 하고 물어보는 것 같, 같으네요.
なな。
막아오나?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
어, 근데 잡기에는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いち、
의외로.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음. 이걸 끊어버려야겠네요.
いち、に、さん、し、ご、
음. 가령 근데 살아간다고 치더라도
なな、はち。
형세가 그렇게까지 비기 좋은지 모르겠어요.
に、
네, 공격을 가합니다.
に、さん、し、ご、
한 칸 뛰어가나요?
なな、はち。
아직은 그 한국어로 중계를 하는데 네, 상당히 아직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さん、
좀. 네, 말이 잘 안 나와요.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여기 급소를 한번 알려야겠네요. 전상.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젖혀 나오나요? 음, 그거는 뭐 늘어서 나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모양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に、に、
나가서 끊으면 이제 네 점이 잡히니까 도망을 가겠죠?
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이걸 치받아야겠네요. 치받아서 막을 때 젖혀가서.
さん、し、ご、
야, 대단한 이제 대단한 힘바둑입니다.
なな、
상대. 음. 젖히면 어떻게 되는 거야?
に、さん、
젖혀도 곤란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ご、
나가는 거하고 끊는 거하고 맞보기가 됐거든요.
に、し、
이거는 제가 우승해졌습니다. 확실히. 네, 이건 네, 이거는 살아가더라도 워낙 이제 백이 철, 어, 흑이 철동까지 두터워졌기 때문에요.
さん、し、
확실히 우세해진 것 같아요.
に、
단수를 하나 치고 도망가겠죠?
し、ご、ろく、
하지만 저도 집이 없네요.
はち、きゅう。
늘어왔다 거기를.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오. 하나 들여다봐야겠네요.
いち、に、
단수를 좀 때려서 네.
いち、に、さん、
그걸 들여다 어, 도망갔는데 하나 들여다보고 구자로 나서
ご、いち、いち、に、さん、
상당히 괴로운 모양 같아요.
ご、ろく、なな、はち。
いち、
가만히 있어봐. 한 칸 뛰는 수가 있었나?
し、ご、ろく、
음, 좀 이상했을지도 모르겠네.
はち、いち、に、
네. 이야, 이상한 수를 또 왔네 또.
し、ご、ろく、なな、はち、
네, 이, 이 돌을 아직 못 살아있습니다.
さん、し、ご、
이야, 그건
に、さん、
엄청난 수네요, 그건.
ご、ろく、なな、はち、
나갈 때 그런 식으로 둔다는 뜻인데,
いち、さん、し、ご、
네. 만만치 않나, 결코?
に、さん、し、ご、ろく、なな、
네. 이런 식으로 포위를 해서 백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게 과연?
いち、に、
과연?
し、ご、
도, 눈 모양이 하나도 없는데?
なな、
글자를 붙여올 것 같아요.
きゅう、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아, 이거 뭐야?
いち、に、さん、し、ご、
아, 이거. <clears throat> 음.
いち、に、さん、し、ご、
젖혀서 이제 건너붙여서 도운다는 얘기네요.
さん、し、
배를 걸어서. 하나 더 나갔어요?
いち、に、
대단한 힘바둑인데요, 연주.
し、ご、
막으면? 예, 그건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아, 이거 어디 둬야 되나?
いち、
네, 너무 어렵습니다. 바둑이.
し、
이거 어깨 짚어야 되는 것 같은데.
いち、
좀 이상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し、ご、ろく、なな、はち、
한 칸 뛰어서 살려주죠, 그냥.
に、
붙이면 살 수는 있어요.
し、ご、ろく、なな、はち、
밑에 붙이면. 그거는 못 사는데.
いち、に、
네, 그거는 살 수가 없어요.
し、ご、ろく、
처절하게 도우네요, 완전히.
いち、
네.
いち、に、
처절하게 도웁니다. 근데 그게 나쁠 것 같진 않, 않습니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음. 네, 쉬어가야죠. 음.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백이 눈 모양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서 버틴다는 건 대단한 이제 체력입니다.
いち、
네.
し、ご、
자, 그걸 또 왔다.
に、さん、し、ご、ろく。
이건가? 이렇게 둬야겠네요.
いち、に、さん、し、ご、
아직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なな、はち、きゅう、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네. 좀 느긋하게 둬, 둬놓죠. 아직 백돌이 못, 못 살아있는 상황에서
さん、し、
별로 이제 하는 수단이 없을 것 같아요.
なな、
둔수다니. 어우, 대단합니다.
に、さん、し、ご、
막아놓고요.
いち、
손을 뺄 수 없죠.
さん、し、ご、ろく、なな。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아, 거기서 눈 모양을 만들겠다. 그런 뜻이네요.
さん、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음. 어, 거기가 만만치 않구나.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살려주죠, 뭐.
いち、いち、
네, 살려주고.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네. 아이, 참, 이거 젖혀야지. 이걸 왜 거기 뒀, 뒀지, 내가? 아, 이거 뭐야.
ご、
아, 이거 좀 이상했어요.
いち、に。
어우, 처절한데요, 진짜?
に、
실제로 그 조치훈 선생님인지도 모르겠는데 십 초, 십 초 바둑을 자주 준다고 얘기하시던데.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그런데 형세는 제가 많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いち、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네, 젖혔어요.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백집이 너무 없어요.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いち、に、
이것도 이어서 버텨나요?
し、ご、
이 잡아서 끝내야죠. 이, 이 돌은 무조건.
なな、はち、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음. 이거는 좀 더 이제 공격을 해야겠어요. 젖혀서.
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어, 이게 뭐야?
いち、に、さん、し、
아, 좀 이상했나?
ろく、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아, 이거 <clears throat> 마, 만만치 않게 버텨옵니다. 엄청나게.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늘어가보죠.
いち、に、さん、し、ご。
어, 만만치 않은데 이거? 네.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이거 하나 더 넣고
いち、に、さん、し、
여기서 뭐 좋은 수가 있나?
ろく、なな、はち。
네, 그거는 받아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두고 이제
に、さん、し、ご、ろく、なな。
이어놓, 이어놓나? 어, 만만치 않네 그래도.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응?
いち、に、さん、し、ご、ろく、
어, 이거 뭐야?
はち。いち、に、さん、し、いち、に、さん、し、ご、ろく。
수산전이 되겠네. 아이고, 이거.
いち、いち。
근데 그 서로 여기, 여기를 쫓아가는 수 없었나요?
さん、し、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いち、
그거 했을 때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젖히고
いち、に、さん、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아이고.
いち、
아, 이게 뭐 하는 짓이냐.
し、ご、ろく、なな、はち。
단수 쳐오나요? 어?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いち。
제 생각엔 그 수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ご、ろく、なな。
그거 중앙에 세 점 버리면 되니까 저는
いち、
라고 말을 했지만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아, 이게 아, 좀 이상했네 역시.
いち、さん、し、
아, 이상했어요.
ろく、なな、はち。
이상했어.
음.
いち、に、
거기도 엄청난, 엄청나게 도네요.
ご、ろく。
네.
いち、に、さん、し、ご。
좌변에 이제 백돌을 잡았으니까 특별히 손해본 건 없을 것 같아요.
な。
네, 그건 이제 받아주고요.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아, 어, 그렇지. 음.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귀는.
に、さん、
여기 뭐, 어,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서 중앙에 공비에 찼기 때문에.
に、さん、し、ご、ろく。
네. 네, 처절하게 도웁니다, 진짜.
に、さん、
질 수가 없어요. 지기가 싫은 상대입니다, 진짜.
さん、いち、に、さん、し、ご、ろく。
음. 이걸 이으면 단수를 치고 하나.
いち、
이으면 이거 젖혀나요, 여기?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이걸 다 잡으러 가겠습니다.
いち、いち、に、さん、
음. 배 맛이 있다 이거죠.
ご、ろく、なな、
그건 근데 너무 이제 얘기가 먼 것 같아요, 이건.
に、いち、に、さん、し、いち、に、さん、
얘기가 너무 먼 것 같습니다, 이건.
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いち、に、さん、
네. 몇 수 늘어진 패야, 이거? 세 수 늘어진 패 정도밖에 안 되니까.
ろく、なな、はち、きゅう。
네. 야, 대단한 힘입니다.
さん、し、ご、ろく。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이제 젖혀서 버텨, 버텨온다는 뜻인데.
し、ご。
음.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이제 흑은 살기, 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さん、し、ご、いち、
젖히고 나서 막아서.
さん、し。
네, 이거는 이제 승부 난 것 같습니다. 아주 오늘 제대로 싸웠네요.
いち、
어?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참, 그렇지. 이게 쿠차가 선수구나.
に、
아, 이거.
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いち。
아이고, 아이고. 네, 그게 패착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し、ご、ろく、なな、はち。
그거는
いち、
키우는 수가 아니구나. 아니, 아니, 아니구나.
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いち、に、さん、し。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
그렇게 했을 때요. 이거 하나 떼어놓고 일단 맞고
いち、に、さん、し、
상대가 팻감이 없죠.
いち、 に、さん、し、ご、ろく、なな、
그러니까 그 팻감이 없는 것 같은데 때려놔야 되는구나 이게. 때려놔야 돼 이거. 아, 상대가 팻감이 없으니까.
に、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いち、に、さ ん、いち、に、さん、し、ご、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いち、い ち、に、さん、し、ご、 ろく、なな、はち、きゅう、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
어이구. 여기서 단수를 치죠. 때리고 먹여쳐 오는데 먹여치고 먹여치는 수가 있구나. 이런, 아 이런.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있네. 그것도 만만치 않네요. 네, 그거는 여러분 끝났습니다. 어휴, 아슬아슬했네. 아까부터 계속 이제 똑같은 말만 하는데, 네, 그건 끝났어요.
に、さん。
어, 여기서 이제 제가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바둑이었는데, 네, 한번 가볍게 검토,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엄청난 실리파의 한판 통쾌한 불계승을 거뒀는데요. 백이 여기를 이어가게 되더라도 같이 이어가면, 네, 이 수상전이 백이 집니다. 네, 흑이 한 수 빠르죠. 네, 이제 백은 어쩔 수 없이 투석을 했는데요. 근데 던지기 직전에, 네, 이 모양에서 여기 이은수로 여기에 팻감을 썼으면 어떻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때렸을 때 때려서 여기서 팻감이 잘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근데 하변에 여기 끊는 팻감이 있어요. 네, 이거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해소를 할 때 때리게 되면, 네, 하변에 있는 이제 백돌이 다 죽기 때문에 이것도 큰 차이로 흑이 이길 수 있는데요. 네, 이번에 아주 재미있는 포석이 등장했고요. 그 초반 포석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아주 초반에 재밌는 모양이 등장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상대가 얌삼삼을 도왔길래 삼연성을 펼쳤고요. 걸쳤을 때 붙였습니다. 네, 여기서 예전에는 젖히고 이런 식으로 많이 뒀는데 요즘에는 붙였을 때 백이 이렇게 느는 수가 많죠. 네, 이었을 때 이렇게 두고 막았을 때 젖혀서, 네, 여기서 흑이 두는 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빠지고 이렇게 되는 모양도 있고 아니면 끊어서요. 젖혀서 이런 식으로 싸워가는 것도 있습니다. 네, 막았을 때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고 호구 치고 끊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이것도 네, 한 판의 바둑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어, 이번에 오래간만에 상대가 끼워왔거든요. 네, 끼워왔을 때 보통 이제 맞는 건데 맞고 이었는데요. 이렇게 돼서는 약간이나 벌써 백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신 인공지능은 여기를 끊고 늘었을 때 여기를 단수를 치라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그냥 있는 거는 이제 축이 되는데 단수를 하나 쳐서 빠지면은 이어서 이거는 백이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으로 끊어오는데요. 먹고 단수를 치고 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축으로 잡히면 이게 흑이 안 좋은 것 같이 보이지만 끊고 때렸을 때 늘어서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게 약간이나마 흑이 두텁다고 하는데요. 이게 흑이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전에서 이렇게 뒀고요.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이런 진행은 인공지능은 다 이제 백이 좋다고 합니다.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하고요. 늘었을 때 하나 더 기었고 끊고 여기서 백은 이쪽으로 치는 게 정수인데요. 이렇게 또 왔고요. 빠지고 나서 늘어서 한 번 더 이제 똑같은 진행이 됐는데요. 쌍방 이제 기세죠. 이렇게 하고 늘었을 때 저는 이제 이 삼연성이 대모양이 형성되면서 흑이 재밌다고 느꼈거든요. 그런데 이 모양에서 단수를 하나 치고 인공지능의 의견은 틀립니다. 이게. 네, 여기서 여기를 어, 삭감을 왔는데 이 수가 좀 이상했어요. 하나 더 기어놓고 늘었을 때 여기서 인공지능의 의견은 여기를 기으라. 네, 이 좁은 곳을 두는 게 좋다 이건데요. 막으면 이제 들여다보는 게 좋으니까 이었을 때 여기서 다음 수를 한번 보시죠. 네, 여기서 여길 들어와서 이 돌은 죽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최신 인공지능의 의견인데요. 좀 납득이 되진 않는데요. 하긴 모자를 씌워도 이런 식으로 붙여오면 이 백을 다 잡기는 힘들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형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백은 이제 상변에 두 개를 밀어놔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냥 여기 왔거든요. 여기도 아주 깊이 들어온 것 같은데 하나 막아놓고 이렇게 공격을 갔는데요. 여기서 이제 붙여온 수가 좋은 맥점이라서 이 백돌은 잘 죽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젖혔을 때 늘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내릴자 두고 막아왔죠. 네, 여기서 제가 약간 흥분을 해서 이거, 이거를 직접 공격을 갔는데 이 수로는 침착하게 여기를 막아놓는 게 좋았습니다. 네, 백은 이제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제 선수를 흑이 잡으면 상변 모양이 아주 좋아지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흑이 편한 형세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이제 갔는데 젖히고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게 젖힌 수를 교환을 하지, 하지 않고 그냥 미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어차피 나가서 끊는 거는 끊겨서요. 네, 흑이 버티기가 힘들죠.
근데 이걸 젖혀놔서 이걸 이제 밀었을 때 끊어서는 약간 흑이 두터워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고요. 나를 짜고 한 칸 두소. 이, 이 시점에서는 좋은 승부였는데요. 단지 급소를 두고요. 이렇게 했을 때 상대가 여기를 붙여온 게 아주 실수였어요. 네, 여기를 치받는 수가 좋아가지고 막았을 때 젖히고 이렇게 끊겨서는 순간적으로 백이 폐쇄가 됐습니다. 네, 백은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실전처럼 둬야죠. 네, 실전 여기를 뒀을 때 치받아서 여기서도 그냥 이제 치받아야죠. 어차피 흑은 나가야 되는데요. 중앙에 약간 이제 약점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되니까 중앙이 워낙 이제 두터워져서, 네, 여기서 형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의 형세가 네, 이 퍼센트도 이제 안 남아, 안 남을 정도로 형세가 많이 기울었죠. 여기서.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뛰어왔는데 이렇게 돼서는 이제 큰 차이가 난 것 같고요. 네, 마지막까지 약간 위험한 장면도 있었는데 결국 이제 초반에 워낙 이제 상대가 실패한 게 만회를 못하고 네, 기분 좋은 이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 아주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엄청난 실리파와의 한판 승부였는데요. 결과적으로는 기분 좋게 승리한 것 같고요. 이제 계속 이제 재밌는 바둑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꼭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